가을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많은 것이 달라진 요즘 스포츠계도 변화의 바람이 일고 있는데요. 드디어 프로배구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V리그가 개막했습니다. 우리 의정부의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은 과연 어떤 변화가 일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프로배구 도드람 V리그 2020-2021 시즌 정규리그가 개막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프로배구의 팬들이 개막 소식을 기다려왔는데요. 예년과 마찬가지로 남자부 7개 팀, 여자부 6개 팀이 참가해 기량을 겨룹니다. 이번 시즌 V리그는 내년 3월 17일까지 정규리그 6라운드를 치러 포스트 시즌 진출팀을 가린 뒤 봄배구를 펼쳐 챔피언을 가리게 되는데요. 우리 의정부를 연고로 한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은 V리그를 앞둔 지난 15일 온라인 출정식을 진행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대면 이벤트 대신 온라인으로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드라이브인 출정식 및 팬미팅을 가졌는데요. 의정부 체육관 앞 간이무대에서 열린 행사에서는 팬들이 자동차 극장처럼 차에 탑승한 채로 LED 전광판을 통해 선수들과 소통했습니다. 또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팬들은 아프리카TV KB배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KB손해보험 팬분들이 사실 이제 갈증이 상당히 많이 나실 텐데 저 역시 12년 동안 갈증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와서 물론 뭐 금방 하루아침에 이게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열심히 해서 분위기도 많이 좋아졌고 하여튼 그 좋은 모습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응원 많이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배구연맹에서도 안전한 V리그 개최를 위해 코로나19 대응 통합 방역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경기장 방역을 비롯한 자가검진 어플리케이션, 방역 전문가 배치, 대응 매뉴얼 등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단은 오는 23일 장충체육관에서 27일에는 홈구장인 의정부체육관에서 첫 라운드 경기가 치러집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선수들에게 더 큰 응원과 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선수들이 남은 경기 더 힘낼 수 있도록 의정부 시민들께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의정부TV 한수현,
KB손해보험 스타즈 배구선수 김동민이었습니다.